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허리 많이 아프시죠? 허리 디스크가 받는 압력은 누워있을 때 25, 서 있을 때 100, 앉아있을 때 200 이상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는데요. 어떻게 하면 허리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을까요? 강력하게 스쿼트 운동을 추천합니다. 스쿼트를 꾸준히 하면 골반 근육뿐만 아니라 척추까지 강화시켜 확실히 허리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스쿼트 기본 자세를 해볼까요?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발끝은 바깥을 향하게 합니다. 척추 위로 길게 늘려주시고요. 가슴을 열어주세요. 양손 모아서 가슴 앞에 놓습니다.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았다가 발바닥 전체로 바닥 밀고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어때요? 스쿼트 굉장히 쉽죠? 그런데 무릎이 아파서 스쿼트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스쿼트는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고관절, 무릎관절 순서대로 구부리는 운동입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고관절보다 무릎관절이 먼저 구부러지는 경향이 있어요. 무릎 관절이 먼저 구부러지게 되면 이 무릎 앞쪽에 가해지는 부하가 커지기 때문에 무릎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강력하게 와이드 스쿼트를 추천합니다. 다리를 어깨보다 훨씬 더 넓게 벌려주세요. 발끝이 바깥을 향하게 합니다. 척추 위로 길게 늘려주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양손 모아서 가슴 앞에 놓습니다. 천천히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고관절, 무릎관절 순서대로 구부리면서 왔는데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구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무릎 통증 없이 스쿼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